성경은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제칠 일에 안식하셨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신데 육 일 동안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해서 하나님이 쉬셔야 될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계명에 따라서 오늘날 토요일인 안식일을 지켰는데요. 오늘날 하나님의 새 언약 백성인 교회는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부르면서 그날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안식하셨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안식과 안식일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또 안식일과 주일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성경이 말하는 안식은 완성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 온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셨잖아요. 그리고 성경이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안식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하나님이 모든 창조를 마치셨다는 뜻은 완성하셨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신 것은요, 육 일 동안 일을 하셔서 피곤해서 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창조를 완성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일이 없었기 때문에 안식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이 장이 말하는 이 안식의 의미는 단지 쉰다, 회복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완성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 하나님의 계획의 완성이 성경이 말하는 안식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은 하나님께서 완성하셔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안식을 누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고 왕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게 되면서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누릴 수 있었던 안식의 복을 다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다시 구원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회복시키실 계획, 우리에게 다시 안식의 복을 주실 계획을 세우시고 우리에게 그 구원을 약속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이 안식일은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그 안식의 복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지켰던 제도입니다. 인간이 죄를 짓기 전에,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기 전에 온전한 안식의 복을 누리고 있을 때 인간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각종 동산의 열매를 마음껏 먹으면서 모든 것을 충만하게 누리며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에게 있어서 일이라는 것은요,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억지로 힘겹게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을 더욱더 풍성하고 아름답게 가꾸고 지키는 일, 아주 보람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아까 나눈 것처럼 인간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면서 이 안식의 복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고, 그 죄로 인해서 평생 힘들게 땀 흘려 일해야만 간신히 먹고 살 수 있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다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약속, 우리에게 다시 안식의 복을 회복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시고 안식의 복을 회복시켜 주실 그 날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안식일을 지키도록 명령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주일 중에 안식일을 구별해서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하나님께서 언젠가 진정한 안식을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믿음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지 않았지만, 아직 진정한 안식의 복이 회복되지 않았지만, 안식일만큼은 죄를 짓기 전에 에덴 동산에서 살 때처럼 먹고 살기 위해 땀 흘려 하던 일을 멈추고 휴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지 일을 안 하고 쉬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이 안식일 제도는 진정한 안식이 회복되기 전까지 임시적으로 주신 계명, 임시적으로 주신 제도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진정한 안식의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역하시는 동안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다 라는 말씀만 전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안식의 복이 어떤 것인지를 직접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 배부르게 먹고 남는 역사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풍성한 곳인지를 보여주셨고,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치는 사역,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사역을 통해서 질병과 고통과 죽음과 악이 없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직접 눈으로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새 언약 백성인 교회가 탄생하게 되었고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완전하진 않지만 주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공동체가 세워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계명으로서 임시적인 제도로서 주셨던 안식일 제도는 종결되었어요. 이제 안식일뿐 아니라 모든 시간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됐습니다.
안식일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모든 날이 다 거룩한 날, 모든 날이 다 하나님을 위한 날, 모든 날이 다 안식을 누리는 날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우리는 여전히 최종적인 종말이 오기 전까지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모든 악한 것들을 다 심판하시고 완전한 회복을 이루시기 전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어요. 이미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시작됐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시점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악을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고 악한 세력의 지배와 영향을 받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는 여전히 죄의 결과인 죽음과 질병과 고통이 가득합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안에도 여전히 죄를 짓고자 하는 욕구가 남아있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소망이 있지만 실패하고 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삶의 원리로 주신 십계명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도였던 안식일 제도 자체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율법적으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중에 적어도 하루를 구별된 날로 하나님께 드리면서 우리의 모든 날이 주님의 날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그 시간을 통해 우리의 일주일의 모든 시간이 거룩한 시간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도록 힘쓰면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앞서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모든 시간을 회복하신 후로는 더 이상 제칠 일, 일곱째 날이 중요한 것이 아니게 되었어요. 요일이 중요하지 않아졌다는 것이죠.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요일 해질 때부터 토요일 해질 때까지 일곱 번째 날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켰던 이유는 하나님이 창조 과정을 완성하시고 안식하신 날이 일곱째 날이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신약시대의 새 언약 백성인 주님의 교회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안식 후 첫날을 주의 날, 주일이라고 부르면서 거룩하게 지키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일은 단지 먹고 살기 위해 하던 일을 중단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안식을 회복하고 누리기 위해서 힘쓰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 하나님이 우리의 일상 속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합당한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어려운 이웃을 살피고 구제하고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들을 적극적으로 하는 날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주일을 시작으로 한 주간의 모든 시간이, 우리의 모든 삶이 진정한 안식을 누리고 회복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적극적으로 힘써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성경이 말하는 안식의 의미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안식일의 의미, 그리고 오늘날 교회가 지키고 있는 주일의 의미를 함께 나누어 봤습니다. 혹시 내용을 들으시면서 설명이 더 필요한 부분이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최대한 잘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속해서 성경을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하나하나 살펴보는 일에 동참하시고 싶은 분은 구독해 주시면 더 쉽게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